야!
바람 진짜 많이 분다.
아, 나 오늘 진짜.
아빠,
내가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아니야.
아빠 레일바이크 타러 가자.
그래.
오케이, 레일바이크 이거 우리 이따 이거 탈 거야.
응. 우리 이거 타는 거야, 오늘. 이거 봐봐, 하늘 엄청 멋있잖아. 서연아, 서연이가 아빠 그럼 여기 레일바이크 타는 거 사진 한번 찍어줄래?
엄마는 올라갈 때 내 아빠 저거 도와줬잖아.
응. 자,
됐어.
하나, 둘, 셋.
됐어.
다리 올려.
됐어.
안 도와줘도 돼?
됐어.
오, 저, 우와, 야.
됐어.
그치?
됐어.
손 안 추워?
내가 뺏은다.
그래, 맞아.
싫어. 뺏어봐.
안 잡아줘.
싫어.
아, 잡아줘.
자.
이런데 장난치는 거 아니야. 안 잡아줘. 이거 진짜 보지 마.
응.
아,
<laughs>
나 올려줘. 아, 나.
엄마가 1등. <laughs> 서연이 꼴등.
아!
아! 서연이가 1등이야. 됐지?
아니야. 엄마 뭐, 또 타라고 했잖아.
누가 1등 하나? 1등. 엄만 꼴등.
응.
바람 진짜 많이 분다. 근데 서연아, 여기 진짜 멋지지 않아?
내 바이크
우리 4시 40분에 탈 수 있어. 50분 기다려야 돼. 바람 너무 많이 분다.
안아줘. 아.
그 사람이 준 선물 하나마저 불행이 되어버려서 죽을 것만 같은데 그 사람이 내게 준 따뜻한 마음은 어떻게 정말 미칠 것 같.